잠언 20장 30절 말씀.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오늘 아침 묵상의 주제는 고난과 성장을 통한 예수님 닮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바와 같이 고난은 우리를 빚어내는 중요한 도구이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고난을 통해서만 우리를 다루시길 바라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나 고난은 우리가 진정으로 성숙해지는데 필수적인 과정이기도 합니다. 탄탄대로만 걸어온 사람은 피상적일 수 있고 남의 고통에 공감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난을 경험한 사람만이 진정으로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난을 통해 내면이 새로워짐을 고백하며 겉모습이 고난과 질병으로 닳아간다 할지라도 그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육체적인 고난이 단순히 우리가 겪는 어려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더욱 깊고 영적인 성숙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중요한 과정임을 깨닫게 합니다. 그러나 고난 자체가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예수님의 고난을 깨닫고 예수님의 상처로 우리가 나음을 얻는 것이 진정한 성숙의 길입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고 상하신 그 고난을 통해 우리가 치유를 받았듯이 우리의 고난도 예수님을 더 깊이 신뢰하고 닮아가는 기회가 됩니다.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고난을 믿음의 성숙으로 인도하는 도구로 설명하면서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 예수님을 닮아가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 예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그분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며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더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겪고 있는 고난이 하나님께서 주신 훈련의 한 부분임을 깨닫고 그 속에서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묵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고난이 닥칠 때마다 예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기회를 삼겠다고 결단하고 다짐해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힘과 위로를 반드시 찾게 될 것입니다.
고난 덕분에 예수님께로 떠밀렸던 때를 떠올려 봅시다. 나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반드시 시간을 내서 감사 고백을 진중하게 올려봅시다.
주님, 세상 모든 종교의 많은 신들 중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상처만이 우리의 상처의 답이 되오니 그 어떤 신도 상처가 없으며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위해 상처 입으셨습니다. 저를 위해 상하신 주님을 보면 저도 상처를 참고 견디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